사실 저는 잘 기억을 못하다가 들어보니까 살짝 기억은 났는데 못 잊어라는 노래가 옛날에 기억나세요? 못 잊어.
못 잊어보다 춤을 추고.
함께 춤을 춰요. 이제 그 얘기도 뒤에 나와요. <laughs> 여기서 써놔서 함께 춤을 춰요라는 노래도 있어요. 여러분, 특별하게 박병문 선생님께서 꼭 이 자리 빌어서 인사를 하고 싶은 분이 계셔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수 장은숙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장은숙입니다. 젊으신 분들도 많이 오셨는데 78년도에 데뷔를 했죠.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지 모르죠.
살아있었어요 그때.
예, 제가 뭐 내년 되면 40년 돼요. 춤을 추어요. 78년도에 데뷔하고. 예. 우선 그 이전에 제가 3년 전에 저희 동생과 우연히 사진전에 또 둘렀었습니다. 우리 동생은 또 팬이고 제가 3년 전에 박병문 선생님을 처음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뭐 팬이 된 지 지금 올해 3년 이렇게 됐는데 제가 작년에도 또 못 왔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3년 만에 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 참 좋습니다. 저도 이제 앞으로 이제 영원한 팬이 될 것이고 또 현재 또 팬클럽 있으세요? 지금? 제 팬클럽에 가입을 하려고.
<laughs> 해야지.
한번 팬클럽을 만들어 보세요. 한번 새로.
네, 그렇게 하죠.
예, 예. 저에게는 또 가수로서 저의 장은숙을 사랑하는 사람들 팬클럽도 가지고 있고 또 우리 친동생처럼 제가 이렇게 제가 노래하면서 만나게 된 우리 동생인데, 예. 하여튼 오늘 이렇게 추운데 많이들 오셨네요. 진짜 감사하고, 네, 많이 감상하시고 또 이렇게 돌아가셨으면 합니다.
지금은 일본하고 이제 한국 왔다 갔다 하면서, 예.
일본 얘기는 뭐 이제 일본은 거의, 예, 가끔 가고, 예.
이제 한국에서 이제 활동을 많이 하시죠. 이제 가요 무대나 이런데.
아니 뭐 이제 그냥 요즘은 또 이렇게 검색하면 다 나오니까요.
<laughs> 예.
네.
많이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안 하시지만 또 저의 팬들도 여기 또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네. 네, 오늘 정말 반갑고요. 네, 많이 감상하시고 또 감기 걸리시지 마시고 또 즐기다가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걸려있는 사진이 광부 사진이에요. 광부. 이제 사실 우리한테 우리가 광부라는 단어는 너무 익숙하지만 광부의 모습은 사실 아주 드물게 익숙하지 않은데, 사실 여기 있는 사진들은 광부의 사진이라고도 하지만 사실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은 광부를 아버지란 이름으로 저희 앞에 이렇게 가까이 끌어와 주셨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많은 아버지의 모습을 저희들한테 보여주신 오늘의 주인공 박병문 작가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저 박병문입니다. 여보 작년에 이제 그 온빛 이제 상에 이제 제가 이제 수상을 하게 되었는데, 사실 저는 뭐 전혀 뭐 이렇게 받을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사실은 없었는데 어떻게 우연치 않게 또 운이 좋게 이렇게 또 상을 받게 돼서 우연치 않게 이렇게 또 류가헌에서 이렇게 또 전시를 해주시고 굉장히 감사합니다. 하여튼 이번에 우리 그 온빛 그 조대현 우리 회장님하고 그다음에 석재현 교수님하고 그다음에 저 유별남 그 위원님들, 그다음에 그 온빛 회원님들 이 자리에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오늘 오신 그 저 브레송의 저 김남진 관장님도 오셨고요. <laughs> 그다음에 그 정영신 저 장터 작가님도 오셨고, 예, 그래서 이렇게 좀 우리 그 눈빛 대표님, 이규성 대표님도 오셨고, 그다음에 저 kimgajoong 대표님도 좀 오신 것 같아요.
네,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하여튼 다 반갑습니다. 하여튼 앞으로 이어서 제가 그 작업하는 게 물론 이제 한 주제를 갖고 이제 시리즈로 해갖고 제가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작업은 이제 그 선탄부인데, 그 선탄부가 좀 성사할 거예요. 그 선탄부가 이제 쉽게 얘기하면 여자 광부입니다. 그 여자 광부를 제가 지금 거의 작업이 된 상태고 이제 글만 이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올 5월 달에 그 충무로 브레송에서 아마 전시가 들어갈 겁니다. 그때 좀 많이 좀 와서 좀 봐주시고요. 하여튼 아무쪼록 그 날씨가 많이 추운데 하여튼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챙기십시오. 감사합니다.
그 newspaper가 있습니다. 3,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버지의 그늘이라는 이제 사진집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위에 2층인가요? 2층에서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 아버지는 광부였다라는 책이 있는데 딱 3권만 있대요. 여기서 딱 3권밖에 구입을 못한대. 그리고 그 후로는 구입도 안 된답니다. 이 중에서 3분이 꼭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준비해 주신 좋은 음식과 함께 전시마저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자.
회장님.
그냥.